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칠 장 말씀입니다. 말씀 봉독은 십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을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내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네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하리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역대하 칠 장은 일 절부터 십 절까지는 성전 건축을 완성한 후에 성전 낙성식을 거행하는 일이 기록되어 있고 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하신 말씀과 약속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 앞에 드린 기도에 하나님께서는 불로써 응답을 하셨고 성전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로 가득하게 임하셨습니다. 그 영광이 얼마나 위엄이 있던지 제사장들이 제사를 집행할 수 없을 만큼 여호와의 영광의 임재가 성전에 가득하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건축된 성전에 하나님께서 불로써 응답하시고 여호와의 영광의 임재가 가득한 것을 자신들의 눈으로 목격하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에 대해서 땅에 엎드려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에 감사를 드린 이유는 사실 이 하나님의 성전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후에 바로 지어졌어야 했는데 이스라엘의 불신앙과 죄로 인해서 수백 년 동안 지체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그들이 다른 신을 섬기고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아도 계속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올 기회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셔서 이스라엘에게 오래 참아주심으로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셨던 것이죠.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어겼음에도 끝까지 사랑하셔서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성전까지 건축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 안에 가득해지자 땅에 엎드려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찬양했던 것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가 하나님께 드린 제물은 소가 이만 이천 마리, 양이 십이만 마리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은 화목제물이었습니다. 따라서 성전 낙성식이 진행되는 이 주일 동안 이스라엘의 온 백성들은 성전에 모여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고 그 후에 화목제물을 나누어 먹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온 이스라엘이 기뻐함으로 참여했다라는 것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성전을 중심으로 살아갈 것을 한마음으로 다짐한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아갈 것을 함께 다짐했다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동안은 개인의 생각과 뜻이 중요하게 여겨졌는데 이제 온 이스라엘이 성전을 중심으로 살아갈 것을 다짐하면서 드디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제사장의 나라로서의 면모를 갖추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의 성전 낙성식을 살펴보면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막힌 것은 없는지 돌아보고 우리도 이스라엘처럼 성전 중심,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이어지는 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은 솔로몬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입니다. 성전 낙성식이 성공적으로 마쳐지고 이제 깊은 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찾아오셨고 솔로몬에게 앞으로 이스라엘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것은 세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이스라엘이 다시 범죄하더라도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회개한다라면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회복시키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완벽한 존재가 아닙니다. 끊임없이 죄의 유혹을 받고 반복해서 죄를 짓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완벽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을 때 다윗처럼 마음을 찢으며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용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여 우리의 죄를 고백할 때 눈과 같이 희게 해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는 가운데 혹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범죄한 일이 기억나거든 오늘 말씀을 의지하여 온전한 회개를 주님께 드려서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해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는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행한 것과 같이 하나님이 명령하신 율법과 법규를 지키면 나라의 왕위가 끊어지지 않게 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출애굽 때부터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요구하신 것은 율법을 준행하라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살아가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 우리 인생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이 부족한 우리는 순종을 하지 못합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생각과 내 뜻을 중요하게 여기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라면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렇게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자손과 우리의 기업이 끊어지지 않고 영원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놀라운 말씀입니다. 내가 이뤄놓은 신앙의 유산과 삶의 업적을 내가 누릴 뿐만 아니라 내 다음 세대가 계속해서 누리고 더 풍성한 열매를 맺어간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지금 우리가 겪는 신앙의 여정이 조금 힘들지라도 내 가문의 자녀들이 누리게 될 영적인 축복을 기대하면서 더욱 힘있게 신앙생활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더 순종하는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은 만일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긴다라면 돌 위에 돌 하나 남기지 않고 성전을 다 무너뜨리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실로 무서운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을 굉장히 싫어하십니다. 따라서 하나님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것이 우리 안에 있지 않은지 돌아봐야 할 줄 믿습니다. 그것은 물질이 될 수도 있고요. 높아지고자 하는 나의 욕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 되었던 간에 하나님 앞에서 다 내려놓으시고 우리 귀한 성도님들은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주님만을 섬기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시고 이 땅 가운데 크신 은혜와 축복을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다른 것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주님의 영광 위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간은 언젠가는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럽지 않도록 지금부터라도 하나님 앞에 충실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혹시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있는 것이 있다라면 깨닫게 하여 주셔서 회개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께서 지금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관계된 충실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아 참 잘하였도다 라고 칭찬받을 수 있도록 이 땅을 살아갈 때 성실하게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이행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